New Year Ball, 새해 시작을 알리는 공. 먼저 이 공을 사용하기에 앞서 점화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촛불로 점화를 합니다. 점화 완료. 감염된 봉지.
슬로우 모션.
벽돌 틈새에서 타고 있는 화염구. New Year Ball 투척. 불타오르는 이천이십 년 New Year Ball. 이천십구 년이 타고 새로운 이천이십 년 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상징하는 큰 귤과 작은 귤. 이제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다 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새해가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빠르게 타오르는 이천이십 년 새해. 이제 이천이십 년 해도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슬레이트, 플레이 버튼, 연마하기. 이렇게 깨끗했던 플레이 버튼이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 형태만 겨우 남은 플레이 버튼. 자세히 보면 삼각형 모양도 기이하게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플레이 버튼 연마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삼각형 부분을 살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삼각형 주변부를 따라 연마해주면 됩니다.
이천십구 년에 묵은 때를 세척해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으면 다시 연마해 줍니다.
다시.
이천십구 년에 묵은 때를 물로 씻어줍니다. 플레이 버튼 모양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습니다. 비행기 소리 극혐. 이제 꼼꼼하게 다듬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삼각형 부분도 다듬어줍니다. 이제 연마 과정은 끝났습니다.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남은 때를 마저 씻어주면 됩니다. 과정이 김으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플레이 버튼이 새해를 맞아 새 단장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공이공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본 화면은 먼저 이렇게 물을 뿌려가지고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이공이공 글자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형태를 잡아준 후 물을 뿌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그 모양대로 계속 그려나가면 됩니다. 점점 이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는 거의 발굴된 것 같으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은 영을 그리는 과정입니다. 먼저 타원형의 형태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안쪽을 다듬어주면 끝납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이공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겨울에도 이렇게 슬리퍼를 신었지만 따뜻해가지고 발 시렵지는 않았습니다. 영도 마저 작업해줍니다. 영 작업도 끝났습니다. 이제 나머지 주변 부위를 다듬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다듬는 과정이 끝났습니다. 나머지 물로 씻는 과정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